콘서트장 앞에 길게 늘어선 전세버스 사십 대의 행렬. 그 웅장한 풍경이 완성된 곳은 바로 대구 엑스코, 그리고 그 중심엔 손빈아 슈퍼히어로 콘서트라는 반짝이는 간판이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저마다 창문을 활짝 열고 응원봉을 흔드는 팬들의 얼굴은 열정으로 가득했고, 버스 겉면을 가득 메운 용빈아, 우리가 왔다라는 문구는 마치 축제를 예고하는 신호 같았습니다. 이미 한 차례 아산 공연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던 열기는 대구의 밤하늘 아래서 더 높은 파도로 넘실대기 시작했죠. 무대 뒤편, 쉴 새 없이 들려오는 환호의 손빈아은 심호흡을 깊이하며 어린 시절 동네 골목길에서 하모니카를 불던 모습을 되살렸다고 합니다. 그에게 대구는 모든 것이 시작된 음악적 원점이었기에 이날 무대에 서기까지 감정이 끝없이 요동쳤다고 하네요. 스태프들과 짧은 대화를 나누면서도 그는 어린 시절의 내 냄새를 잊지 말자고 스스로에게 되뇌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저 멀리서 커다란 환호가 일렁이자 마치 소용돌이처럼 객석을 향해 휘몰아치는 열기가 준비된 조명보다 먼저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공연 시작을 알리는 조명 점멸과 동시에 붉은색 레이저가 무대를 스캔하며 손빈아의 실루엣을 드러냈습니다. 관객들은 하나같이 숨을 멈춘 듯 그 모습을 지켜보다 이내 엄청난 함성을 터뜨렸죠. 경적 소리가 몇 초간 울린 후 손빈아의 첫 음이 무겁게 그러면서도 부드럽게 번져 나갔습니다. 순간 공연장 전체가 하나의 심장처럼 박동하는 듯 보였는데 그가 힘껏 노래를 부를 때마다 방공기가 떨리고 팬들의 눈시울이 촉촉해졌습니다. 고향에 돌아왔습니다라는 짧은 인사는 너무나 평범한 말이었지만 바로 그 고향이라는 단어는 이 무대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마법의 열쇠가 되었죠. 무대가 중반부로 흘러가면서는 마치 작은 다큐멘터리처럼 그의 지난날 이야기가 펼쳐졌습니다. 부모님의 공장 폐업부터 무명 시절 막노동까지 쉽지 않았던 세월은 다소 담담한 톤으로 풀어졌지만 이를 들은 관객들 사이에서는 훌쩍이는 소리가 하나둘씩 번져 나갔습니다. 그 와중에 구열 열네 번에 앉아있던 칠순 팬이 보라색 손수건을 흔들며 우리 용빈이 꽃길만 걸어라 라고 외치자 손빈아는 무대 중심에서 감격에 겨워 무릎을 꿇었습니다. 조명이 그를 비추는 순간 그는 눈물 대신 숨을 몰아쉬었고 객석에서는 괜찮아, 우리가 있잖아 라는 격려의 물결이 울려 퍼졌습니다. 현악 오케스트라도 기타 솔로도 아니었지만 그저 관객들 입에서 터져나온 한마디 한마디가 대구 엑스코 전체를 휘감는 새로운 음악이 된 셈이었죠. 거기에 더해 무대 스크린에는 팬들이 직접 모은 그의 과거 영상들이 거대한 콜라주처럼 재생되기 시작했습니다.
나지막한 골목길 노래자랑에서의 꼬마 손빈아, 처음 공중파에 등장하던 순간, 그리고 미스터 트롯 삼 결승 무대 등 생생하게 살아있는 장면들이 줄지어 비추였고, 가수가 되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겠습니다라고 삐뚤빼뚤 쓴 어린 시절 자필 문구가 화면에 등장했습니다. 그 순간 손빈아는 더 이상 눈물을 참지 못하고 무대 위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리고 관객들도 큰 소리로 환호하는 대신 말없이 코끝을 훌쩍였는데, 이처럼 침묵 속에서 서로의 울음을 나누는 풍경이야말로 진짜 감동이 만들어낸 가장 아름다운 역설 같았습니다. 이윽고 공연의 말미에 이르러 경웅의 귀환이라 명명된 앙코르 무대가 시작됐습니다. 예상치 못하게 스포트라이트가 무대가 아닌 객석을 비추자 사십 대에 이르는 팬버스가 함께 만들어낸 장관이 서서히 드러났습니다. 붉은 엘이디 팔찌가 일제히 반짝이며 하나의 거대한 용, 용, 글자를 형성했는데 손빈아는 이 광경을 보고는 무대 아래쪽으로 직접 내려와 팬들과 손을 맞잡았습니다. 당신들이야말로 내 노래의 원천이자 내 힘입니다라는 말을 전할 때 관객 상공에서 드론 카메라가 이를 내려다보았는데 그 장면은 마치 거대한 심장의 박동과도 같았다죠. 무대 중앙의 손빈아를 감싸는 붉은 파도는 심장 속 혈액처럼 요동쳤고 하얀 무대와 대비되어 눈부신 생명력을 뿜어냈습니다. 마지막 곡 그래도 우리는이 울려 퍼질 때는 스크린에 일본어, 베트남어, 영어 자막이 실시간으로 함께 떠올랐습니다. 글로벌하게 함께한다는 듯한 분위기 속에서 손빈아는 감사합니다를 외치자 팬들은 일본어로 아리가토, 베트남어로 cảm ơn, 영어로 thank you를 자연스럽게 합창하며 이 콘서트가 국경을 초월한 감동의 축제임을 증명해 보였죠. 폭죽 대신 비누방울이 조용히 하늘에 퍼지면서 노래 가사 그대로 모래된 꿈이 피어나는 순간이라는 은유가 현실이 되어 버린 듯한 환상이 펼쳐졌습니다. 공연이 모두 끝나고 조명이 환하게 켜졌을 때 손빈아는 잠시 뒤로 물러서서 무대 전체를 조망했습니다. 그리고 박수갈채가 쏟아지는 와중에 마지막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정말로 여러분이 제 영웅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아직 울음의 여운을 머금고 있었지만 관객들에게는 더욱 크게 들렸을 테죠. 여기저기서 팬들은 우리가 증인이다 를 외치며 서로를 토닥였고 대구 엑스코는 단순히 공연장 이상의 의미를 지닌 거대한 생명체가 된 듯했습니다. 음악과 사람, 그리고 시간까지 마치 한바다에 섞여 서로의 체온으로 넘실댄 거죠. 무대가 끝나도 한동안 아무도 자리를 뜨지 못했습니다. 객석 의자에 남아있던 버스표, 응원봉, 그리고 구겨진 휴지 같은 흔적들조차 어쩐지 거기 앉았던 사람들의 추억처럼 느껴졌습니다.
팬들은 돌아가는 버스 앞에서 기념사진을 찍거나 서로 포옹하며 다음 공연도 함께 가자고 다짐했죠. 거창한 불꽃놀이나 거대한 무대 장치 대신 결국 마음을 울린 건 관객과 가수가 서로를 끌어안으며 공유한 따스함이었습니다. 그렇게 새벽 두 시쯤 마지막 전세버스가 출발했고 차창 밖으로 스쳐가는 대구의 가로등은 별처럼 반짝였습니다. 버스에 앉은 십 대 관객이 휴대폰 메모장에 긴 생에서 이렇게 가슴이 무너지도록 아름다운 순간이 또 있을까 라고 적으며 손빈아의 라이브 음원을 조용히 재생했다고 합니다. 밤을 가르는 버스 소음 사이로 전해지는 그의 목소리는 마치 새벽 공기처럼 차분하고 따뜻했죠. 다가올 어느 무대에서 또 어떤 진심을 만나게 될지 누구도 의심하지 않은 채 대구의 밤은 그렇게 다음 여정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한편 요즘 손빈아의 성공 지표를 살펴보면 콘서트 티켓 매진이라는 키워드가 빠질 수 없습니다. 오월 아산에서 열렸던 슈퍼히어로 콘서트는 예매 오픈 이 분 만에 매진됐고 이번 대구 엑스코 무대 역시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사십 대 이상의 팬버스가 그 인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삼 결승 직후 폭발적인 관심과 함께 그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한 달 사이 삼십만 명에서 육십만 명으로 두 배 가까이 증가했다는 소식도 들려오죠. 대표곡 그날의 노래는 발매 첫 주에 다운로드 차트 일 위를 차지했고 스트리밍 차트 역시 연일 최상위권을 유지 중이라고 하네요. 벅스, 멜론, 지니 등 주요 플랫폼에서 사 주 연속으로 상위권에 오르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 손빈아 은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해외 스포티파이 백만 스트리밍 돌파, 일본, 베트남, 미국 차트인 역시 주목할 만한 성과로 현지 팬들의 자발적인 관심이 커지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돌로 자리매김했다는 평가가 결코 과장이 아니겠죠. 각종 시상식에서 올해 신인상과 베스트 트로트상을 동시에 거머쥐며 대중성과 작품성을 모두 인정받은 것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등 소셜미디어에서도 그의 영향력은 막강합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만 해도 사십만을 돌파했고 공식 팬카페에는 가입 대기자만 수백 명에 이른다는 후문이니까요. 업계에서도 이런 인기를 놓칠 리 없죠. 패션, 화장품, 식품 광고 모델로 연이어 발탁되고 수입차 브랜드와 스페셜 에디션 캠페인을 진행하는 등 영역을 가리지 않고 러브콜이 쇄도한다고 합니다. 결국 손빈아은 노래를 잘하는 트로트 가수라는 수식어를 넘어 콘서트 매진, 음원 차트 석권, 해외 진출, 시상식 수상, 브랜드 모델 등 여러 방면에서 눈부신 기록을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진심을 노래하고 대중은 그러한 진심을 수치, 기록으로 증명해주는 최고의 선순환이 이뤄지고 있는 셈이죠. 이토록 가파른 성장세가 계속된다면 앞으로 어떤 새로운 무대를 개척할지, 어떤 신곡으로 팬들을 설레게 할지 궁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산과 대구를 잇따라 뜨겁게 달궜던, 또 앞으로 이어질 수많은 손빈아의 날들은 결국 사랑이라는 물결이 서로 부딪히고 부서져 반짝이는 진주를 만들어내는 과정 같습니다. 사십 대 버스의 행렬이 남긴 바퀴 자국과 흘러내린 눈물, 엘이디 팔찌에 맺힌 땀방울까지 모든 흔적이 쌓여 대구 엑스코는 그저 공연장이 아니라 인간적인 온기가 파도치고 울려 퍼진 하나의 거대한 바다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그 바다를 가슴으로 끌어안은 증인이자 또 언젠가 찾아올 다음 파도의 물결이기도 합니다. 자, 질문합니다. 다음 파도가 출렁일 때 여러분은 그 자리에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아마 손빈아의 노래와 함께라면 누구든 기꺼이 가슴 벅찬 물결에 몸을 맡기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을까요? 어떤 사람이든 한 번쯤은 마음이 무너지도록 아름다운 순간을 마주하고 싶은 법이니까요. 그리고 손빈아는 그 찰나를 우리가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오늘도 다음 무대를 준비 중일 겁니다. 그 파도 위에서 만날 날을 기대하며 다시 한번 마음속에 그 감동의 잔향을 새겨봅니다. 감사합니다.